크고 작은 도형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 계신 부모님들께 인사할까요? 큰 삼각형 2개, 중간 삼각형 하나, 작은 삼각형 2개, 정사각형 하나, 그리고 평행사변형 조각이 있어요. 자, 지금부터 이 작은 조각들로 우리 친구들이 하느님의 사랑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려요. 하느님께서 한처음에 푸르고 드넓은 바다와 하늘을 만드셨어요. 어? 푸른 바닷속 무엇이 꿈틀꿈틀 움직이네요. 싱싱한 물고기들이 헤엄쳐 다녀요. 물고기 점프! 물고기 점프! 자, 보이시나요? 저 푸른 땅 위에 하느님께서는 향기롭고 아름다운 꽃도 선물하셨어요. 그리고 종류대로 동물을 만드셨죠. 무엇일까요? 짠! 여우군요. 여우 안녕. 마지막에 하느님께서는 아담과 이브를 창조하셨어요. 아담과 이브는 하느님과 함께 매일매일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뱀이 나타났어요. 뱀은 이브에게 다가와 속삭입니다. 저 선악과를 먹어봐. 탐스럽지 않아? 하나만 먹어봐. 뱀의 꼬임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게 되었어요. 하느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은 아담과 이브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무척 슬프셨어요. 눈물을 많이 흘리며 슬퍼하셨어요. 하지만 모든 걸 용서하시고 사랑이 넘치는 하느님께서는 사랑하는 이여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하시며 하나뿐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기로 하셨어요. 하느님의 사랑하는 아들, 그리스도의 왕이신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거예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와, 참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와, 다 나와, 다 나와. 이리 다 찍으러 와봐요. 이렇게 다 봐요. 자, 칠교놀이가 이런 놀이랍니다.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너무나 연습도 많이 하고 잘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자, 딱 똑바로 서. 까불랑거리지 말고 똑바로 서. 마지막에 좋아야지. 자, 차렷, 차렷, 인사 축하드립니다. 너무 감사하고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어요. 앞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